안녕하세요. 살아있는 감당구의 레슨 넥쓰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퍽샷 응용편에 대해서 앞돌리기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오늘 어떤 공을 가지고 왔느냐, 앞돌리기 아주 편안하게 초보자도 칠 수 있는 그런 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앞돌리기 아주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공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자, 무조건 제 목적구가 하얀 공인데요. 일단 1적구를 반두께를 칠 수 있는 두께를 설정을 하세요. 그리고 당점은요, 그냥 외우세요. 이렇게 반두께를 쳐서 앞돌리기를 했을 때 여기 뒤로 도는 이 코너 무당 절대 회전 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상단 two tip 정도 주고 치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에 있다 마이너스 반팁 역회전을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있다 마이너스 one tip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역회전을 주고 치시면 되는데, 제가 아주 편안하게 한번 쳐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항상 미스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 아니면 이런 배치, 제가 지금 no English 무회전에 반두께 설정을 하고 앞돌리기가 맞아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런 공일 때 스트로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때리시면 안 돼요. 그냥 보세요. 당점 한 two tip 상단이죠. 그냥 no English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치시면 공이 어떻게 오죠? 아주 편안하게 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이 1 목적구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스트로크를 다르게 해야 돼요. 여기 앞으로 갈수록 조금 더 과격하게 치셔도 됩니다. 약간의 미스가 나도 과격하게 치셔도 돼요. 근데 가장 좋은 건 업샷. 보세요. No English. 업샷을 하거나 아니면 스트로크를 밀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런 배치의 공이 있을 거예요. 이런 배치. 이런 배치. 여기서 분리가 바로 코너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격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우측으로 더 끌리는 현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장쿠션이나 단쿠션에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롱샷으로 그냥 반두께 보세요. 요 Q 라인으로 반두께 설정하는 방법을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no English 회전이잖아요. 그래서 이 Q 라인이 요 끝 지점 있죠. 끝 지점에 맞으면 정확하게 반두께예요.
이 두께를 설정을 해 놓으시고요. 그 첫 편에 최성원의 롱샷 이렇게 가시면 아주 편안하게 공을 칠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치는 이유가 있어요. 일적구가 넣었다 뺐다 스트로크나 아주 짧게 가게 되면 이게 분리가 우측으로 더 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키스의 위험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롱샷으로 쭉 넣어주게 되면 일목적구가 앞으로 같이 전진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패턴이 일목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반두께를 아주 편안하게 칠 수 있을 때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 공도 타격이 있으면 안 돼요. 왜? 바로 쿠션 앞에 있기 때문에 쿠션이 공을 맞고 엄청 빠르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아주 세게 치면 칠수록 공이 짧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노잉글리시에 굴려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이 길게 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공을 너무나 설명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금 또 세 가지 유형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로 한번 설명을 예시를 만들어 보자 이겁니다. 거의 대부분이 한 칸 정도 기울기가 생길 때마다 이제 반팁에서 완팁 정도의 회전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공을 뒤로 쳐보려고 하니까 빗각이에요. 그죠? 근데 또 빗각이다 보니까 분리가 오른쪽으로 더 갈 것 같아요. 이랬을 때 어떻게 쳐야 되죠? 일단 첫 번째 당점, 두 번째 스트로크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당점, 무당으로 치게 되면 좀 짧게 떨어지겠죠? 반두께를 설정을 했을 때. 그렇게 되면 편안하게 반두께보다 조금 얇은 두께를 맞추시면 코너로 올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면 약간의 역회전을 써서 반두께를 치실 거면 역회전을 써서 길게 만드시면 되죠. 그래서 제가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스트로크는 그리고 우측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타격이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롱샷이나 업샷, 일단 두께를 조금 얇게 맞춰 볼게요.
얇게 맞췄죠? 그래서 편안하게 득점이 되는 장면이에요. 이번에는 약간의 두께를 써볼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가 상단 two tip의 무당 당점인데 약간의 마이너스 반팁 정도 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보다는 네, 이렇게 되면 어떠죠? 공이 자연스럽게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치시면 득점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총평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비슷한 류의 공이지만 세 가지 또 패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1목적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 이 원포인트에 있을 때 있잖아요. 타격을 주고 절대 치시면 안 된다는 거 첫 번째. 그리고 당점은 no English, 스트로크는 업샷이나 최성원의 롱샷으로 가게 되면 아주 편안하게 맞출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제 목적구가 이 2포인트 정도에서 3포인트 이 구간에 4포인트까지 이 구간에 있을 경우에는 제 목적구를 가지고 반두께를 조금 더 탄력을 줘서 치셔도 돼요. 그리고 스트로크는 업샷으로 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당점은 no English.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반두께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큐 라인이 정 가운데에 주고 이 끝 라인에 큐 라인을 설정을 하시면 정확하게 이게 반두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두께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 패턴은 이렇게 기울기로 빗각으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우측으로 갈 수 있는 것을 방지하고자 여러분들이 스트로크를 더 부드럽게 롱샷으로 던져주시면 된다. 그리고 당점은 똑같이 반두께를 설정을 할 거면 이 기울기에 따라서 역회전을 주시면 되고, 반두께가 아닌 4분의 1 정도 두께를 설정을 해서 공을 치실 거면 no English로 그냥 롱 샷으로 공을 굴려주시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지난번에 앞돌리기 퍽샷에 대해서 그 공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앞돌리기 똑같은 공이지만 퍽샷이 아닌 넣어주는, 밀어주는 업샷, 이 세 가지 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이 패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앞돌리기에서도 키스의 위험이 있는 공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리를 시켜줘야 되는 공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쓰리의 감당구는 이어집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